안녕하십니까, 김순태쌤입니다. 자, 아센 내신 파이널. 자, 이번 이십이 번 문제는 음, 자, 이것도 시험 문제에 굉장히 자주 나오던 문제예요. 알겠죠? 특히 지금은, 지금은 지수의 표현인데 로그의 표현, 로그의 표현으로 나왔을 때를 조금 더 신경 써야 돼. 음. 그럼 뭐 그거는 로그에서 따져보시고 일단은, 일단은 지금 지수에서 일단 어, 요 놈을 만족시키는, 이 놈을 만족시키는 그러한 모든 자연수 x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주어져 있으니, 자, 일단 요 놈 먼저 정리할게요. 응? 일단 밑수를 통일시킬 수 있습니까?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우리가 할 건 밑수를 통일시킬 수 있습니까? 라는 거고, 어, 밑수를 통일해봤더니 그럼 밑수가 일보다 크냐 영과 일 사이냐 라는 판단이야. 밑수 이라는 것은 일보다 크니, 자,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고 그냥 요거 요거만 먼저 비교를 해보면 되겠다라는 거라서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적당히 넘기면 에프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에 g라는 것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요. 어? 자, 조심할 건 g 약분하면 안 돼. 어? 이상하게 여기서 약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약분하지 말고 이렇게 인수분해 해줘서, 그럼 내가 할 건 얘가 음수이다 라는 거야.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풀래. 자, 그러면 영보다 작으려면 어떤 두 개를 곱해서 영보다 작으려면, 자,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플러스 이거나 라는 거야. 알겠지? 자, 이것도 두 가지로 구분해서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이 영보다 클 때, 등호도 있으니까 등호 껴주고, 영보다 클 때 그때 지엑스라는 것이 영보다 작거나 아니면 두 번째, 두 번째 거꾸로 에프엑스라는 것이 요 삼 넘어가면 삼보다 작거나 같거나 아니면 지엑스라는 것이 영보다 크거나, 자, 요 두 가지, 요 두 가지를 우리가 직접 다 구분해 줘야 돼요. 알겠죠? 에프엑스가 삼보다 크거나 에프엑스가 삼보다 크거나 위에, 여기 위에, 그제? 음, 삼보다 큰 건 여기, 여기 이렇게 되고, 그때 지엑스가 영보다 작은 거, 지엑스가 영보다 작은 건 여기, 맞죠? 어. 자, 그 공통 부분을 찾아라 라고 했으니 공통 부분은 이쪽이네. 맞죠? 일보다 작은 부분. 일보다 작은 부분에서 그때 f가 삼보다 크고 어, g는 영보다 작더라. 둘 다 만족시키는 부분이 여기에요. 그래서 x라는 것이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또 두 번째, G가 영보다 크고 그때 F가 삼보다 작은 거. F가 삼보다 작은 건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여기 부분, 여기 부분과 G라는 것이 영보다 큰 거, 여기 부분. 그지? 어, 그럼 그걸 둘 다 만족시키는 건 여기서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가 됩니다. 아시겠죠? 삼에서 오까지. 삼에서 오까지. 삼에서 등호 있고 오까지. 그래서 여기서 만족시키는 x의 값은 자연수 찾아라 라고 했으니 어, 일, 삼, 사, 오라는 요 네 가지. 일, 삼, 사, 오라는 요 네 가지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아시겠죠? 음. 얘들아, 우리 이런 거 그림으로 보는 거 앞으로 여러분들 고교 수학을 할 때 어, 이런 그림, 범위, 범위, 부등식 이런 거 나왔을 때 그림에 의해서 위아래, 위아래인 x의 범위, 좌우 x의 범위를 찾아나가라. 이런 것들 그림으로 보는 법들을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강조, 너무 중요해. 그래프로 그 범위를 찾아나가자. 오케이? 네.